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예, 아주 최근에 LIPS 민간 운영사 선정 기사가 하나 보도자료가 났네요. 알파랩이라는 accelerator에서 이번에 립스의 민간 운영사로 선정되었다고 아마 알파랩 쪽에서 보도자료를 낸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사의 의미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LIPS 올해 신규 사업인 LIPS 사업이 본격적으로 스타트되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알파랩은 신문 기사상으로는 휴미락 산업, 쉬고 맛보고 즐기는 산업이라 해서 이런 라이프 산업, 라이프스타일 관련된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어쩌면 이제 정말 소상공인 투자 쪽에 적합한 accelerator인 것 같네요. 그래서 쉬고 먹고 즐기는 산업을 휴미락 산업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립스 민간 운영사를 한 15개를 모집을 했거든요. 근데 알파랩에서만 일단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나머지 다른 accelerator들 어디가 선정됐는지는 아직 최종 발표는 나지 않은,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이렇게 보도자료 형태로 발표된 것은 아직 아닙니다. 아마도 그런 accelerator들한테는 어떤 선정 결과가 다 통보가 되었겠죠. 그 중에 알파랩은 이렇게 보도자료를 회사 홍보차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알파랩 같은 경우는 외식, 숙박, 관광 쪽에 혁신적인 기업들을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외식 그리고 숙박, 관광 쪽에 아이템을 가진 스타트업들은, 소상공인들은 이 알파랩 꼭 기억하시고요. 우선 알파랩을 접촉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그 이유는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이제까지 한 2023년부터 민간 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립스1 사업이 시작되었었죠. 그래서 민간 운영사, 지금 현재 민간 운영사가 11개가 있었습니다. 기존에 2024년까지. 그래서 11개의 운영사가 투자 발굴한 소상공인이 투자를 받으면 투자금의 최대 5배, 5억 원 한도에서 정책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었죠. 자, 올해 민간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총 융자 예산이 400억 원이랍니다. 그래서 LIPS 사업도 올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됐습니다. 공고도 올해 이렇게 모집하는 공고도, 소상공인 모집하는 공고도 이미 떴고요. 연중 상시적으로 사업이 진행됩니다.
자, 근데 제가 작년부터 올해 신설되는 2025년 신설되는 혁신소상공인 투자연계 지원사업 주목하라고 했었죠. 자, 최종 립스2라고 이름이 지어졌었죠. 자, 이 사업은 팁스 사업과 아주 유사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투자를 받으면 립스1은 정책자금 대출을 받는 사업이고, 립스2는 민간 운영사로부터 투자를 받으면 팁스하고 유사하죠. 투자를 받으면 투자금의 최대 3배, 2억 원 한도에서 사업화 자금, 일종의 보조금이죠. 정책자금하고 보조금의 차이는 정책자금은 이제 대출이고요. 갚아야 되는 거고, 사업화 자금 보조금은 갚지 않아도 되는 자금입니다. 자, 올해 300개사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예, 지금 그래서 립스1은 매년 해왔던 사업이고요. 자, 립스2는 새롭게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중소벤처기업부와 그 산하기관, 담당기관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판을 새로 짜고 있죠, 지금. 그래서 1월 20일 날 우선 두 가지 공고가 나왔어요. 립스 관련해서. 립스2를 운영할 주관기관 모집 공고가 났었죠. 이번에 팁스 같은 경우는 주관기관이 한국엔젤투자협회가 10년 동안 장기적으로 하고 있다가 이번에 복수체제로 되었다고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한국벤처캐피탈협회와 한국엔젤투자협회의 두 주관기관, 복수체제의 주관기관으로 운영이 올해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자, 소상공인 시장공단에서도 이번에 립스2의 주관기관을 두 개 정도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고문에 보시면. 자, 그리고 이렇게 주관기관 모집 공고문이 났을 거예요. 이 부분은 소상공인이 크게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저희가 소상공인 쪽에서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바로 이 립스2, 혁신, 립스1은 11개가 이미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립스2, 올해부터 시작되는 립스2를 운영할 수 있는 운영사가 어디가 될지 새롭게 공고를 띄웠습니다. 1월 20일 날. 그래서 립스2, 물론 립스1과 립스2를 운영할 민간 운영사를 이렇게 새롭게 모집하는 공고가 떴습니다. 물론 기존에 11개 운영사는 립스1은 그대로 하고요. 이 공고문에서는 기존에 립스1을 운영을 하고 있는 민간 운영사라 하더라도 립스2를 새롭게 운영하려면 이 공모에 신청을 해야 된다고 선정평가를 밟아야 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이번에 이 알파랩은 이 공고에 선정이 된 거죠. 선정이 되었고, 보도자료를 보시면 자기들은 립스1과 립스2도 다 할 수 있다고 보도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립스2를 운영할 수 있다고 정보가 오픈된 민간 운영사는 현재까지는 알파랩이 유일한 거죠. 다른 데서는 아직 보도자료를 안 냈기 때문에.
자, 그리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죠. 민간투자연계형 매칭융자 립스1은 이미 1월 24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지원 절차 아마 립스2도 자, 립스1과 비슷한 어떤 절차를 가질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 입장에서 봤을 때. 자, 1단계 첫 번째는 우선 투자 유치를 받아야 되겠죠. 네, 민간 운영사로부터. 그래서 자, 이 경우에 이제 두 개가 나눠지는데, 기투자라 하는 것은 이미 뭐 작년이나 뭐 최근 3년간 그 지정되었던 민간 운영사로부터 투자를 받았던 기업도 이번에 신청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새롭게 이번에 민간 운영사로부터 투자받는 기업들도 신청할 수가 있죠. 자, 신규 투자. 아무래도 저한테 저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신규 투자를 유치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들을 것 같습니다. 신규 투자를 유치하려고 하는 소상공인은 투자 제안서를 작성해서 지정된 민간 운영사의 이메일로 제출하게 됩니다. 자, 이 경우는 팁스와 좀 유사하죠. 팁스도 어떤 나의 그 IR 자료, 소개 자료를 팁스 홈페이지 보면 민간 운영사의 그 이메일 리스트가 있죠. 거기에 이렇게 보내는데요. 자, 이메일로 보내서 투자까지 성사되는 경우는 좀 아주 극히 드물죠. 좀 네트워크 있으면 훨씬 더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이메일로 쭉 그 신청했는 게 있고, 어떤 데는 직접 오프라인 미팅을 통해서 미팅을 했던 소상공인 스타트업과 미팅을 했을 때 우선순위를, 만약에 제가 민간 운영사의 투자 담당자였다면 운영순위를 어디에다가 우선순위를 어디에다가 가장 먼저 둘까요? 자, 민간 운영사가 이렇게 신청한 모든 기업, 자기들이 투자한 모든 기업을 또 이렇게 그 LIPS2 사업에 추천할 수는 없습니다. 그 추천권, TO가 있습니다. TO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분명히 민간 운영사 내부에서도 우선순위를 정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 투자 제안서가 LIPS1 같은 경우는 투자 제안서 양식이 첨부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아마 LIPS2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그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LIPS2 관련된 소상공인 모집 공고문은 뜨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사업 양식인지는 아직 오픈되어 있지 않지만, LIPS1 투자 제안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민간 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투자 제안서에서 LIPS 1 투자 제안서입니다. 보시면은 뭐 현황 관련된 지식재산권 보유 여부, 투자 유치 여력, 예, 그리고 아이템에 대한 소개, 그리고 아이템의 어떤 현황, 사업 추진 계획, 그리고 어떤 차별성, 국내 경쟁사 대비 차별성. 자, 우리 뭐 초기 창업 패키지라든지 이런 창업 패키지 사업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대표자 및 팀 구성원들의 역량 강점, 그리고 예, 국내외 진출 전략, 예, 뭐, 예, 예창패, 초창패하고 비슷한 것, 예, 같습니다. 보통 팁스 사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자 제안서가 이렇게 운영사한테 스타트업들이 보낼 때는 보통 파워포인트 자료로 많이 보내는데요. 이 소상공인 사업 같은 경우는 이렇게 PPT 형식이 아니라 지금 이제 한글 파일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요 경우는 이제 LIPS 1 사업인 경우요. 민간 투자 매칭 사업이고, LIPS 2는 제안서 양식이 어떻게 될지 한번 계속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그 LIPS 1에 11개 운영사가 정해져 있고, 이 11개 운영사도 이번에 LIPS 2에 운영사로 신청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1개 운영사가 있는데, 예. 자, 이 11개 운영사하고 아까 알파랩하고 차이점을 좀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서 11개 운영사를, 근데 요번에 새롭게 이제 민간 운영사를 또 추가로 뽑죠. 이 추가로 뽑는데 알파랩이 아까 맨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엑셀러레이터가 선정이 되었고요. 자, 보시면 이제 혁신투자 소상공인 LIPS2입니다. 이제 LIPS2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소상공인이 이렇게 운영사, 투자사, 엑셀러레이터에게 투자 제안을 하고 운영사에서 투자 심사를 해서 선투자를 하면, 그 다음에 소상공인이 주관기관, 지금 팁스, 이 주관기관도 모집하고 있죠. 예, 팁스 같으면 한국엔젤투자협회, 한국벤처캐피탈협회인데요. 지금 현재 주관기관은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관기관에서 심사를 해서 최종 선정이 되면, 예, 아까 최대 2억 원까지 사업화 자금을 지원을 하죠. 예, 그리고 지금 일정을 보시면 소상공인 지원사업 통합 공고에 이 혁신소상공인 투자연계 사업의 일정이 대략 오픈이 되어 있었는데요. 선정평가를 운영사와 주관기관 선정평가를 2월 달에 하고 소상공인 모집을 그 이후부터 한다고 하니까 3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가 될 거고, 이번에 알파랩이 선정됐지 않습니까? 자, 알파랩 같은 경우는 바로 우리가 투자 제안서를 제출해 가지고 투자를 받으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민간 운영사 지금 현재 모집을 하고 있는데 알파랩이 선정됐고, 예, 립스1과 LIPS II 사업 차이를 하나는 아까 융자 대출이고 하나는 보조금 사업이라 했죠. 그리고 올해 혁신소상공인 투자연계 사업이 LIPS II가 300개사를 뽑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원 조건은 예, two track으로 나눠졌습니다. 혁신소상공인 투자연계 사업이 최초 1,000만 원 이상 투자 유치했을 때랑 5천만 원 이상 후속 투자로 5천만 원 이상 투자했을 때랑 지원금을 차등해서 사업화 자금을 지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운영사 LIPS II 혁신소상공인 투자연계 사업에 그 운영사 모집할 때도 립스 1의 운영사가 이 LIPS II 사업에 참여 희망하시에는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다시 요번에 새롭게 공모에 참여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선정되는 운영사는 LIPS 1과 LIPS 2의 추천 권한을 동시에 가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립스 1을 하고 있는 운영사는 이번에 LIPS II 운영사에 가산점을 받는다는 내용도 공고문에 있었습니다. 자, 11개 기관은 이미 정해져 있는데요. 자, 알파랩하고 어떤 차이점, 자, 이 부분 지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이 11개 운영사는, 자, 지금 립스 1 같은 경우는 최근 3년 안에 투자를 받은 소상공인들이 신청할 수가 있었죠. 자, LIPS II 같은 경우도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럼 최근 3년이니까 뭐 최근 1년이라 하더라도 최근 1년에 투자받은 소상공인이 이들로부터 그런 소상공인들이 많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B 플러스 쪽에 작년에 투자 받았던 소상공인들이 예, 아까 예, 추천 티어는 한정되어 있다고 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부는 예, 뭐 투자 그 립스 1을 받았던지 아니면 일부는 뭐 립스 1을 받지 못했던 기업들도 있겠죠. 자, 근데 이번에 립스2가 새롭게 뜨면서 작년에 B 플러스로부터 추천받지 못했던 기업들을 B 플러스가 작년에 투자했던 기업들 우선적으로 이번에 립스2에 추천할 수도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 11개 운영사는 기존에 이 투자, 이, 예, 립스 사업에 대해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어떤 사전에 이게 쿠킹이 되었을 수 있죠. 기존에 작년부터 이런 사업에 신청할 수, 립스1 사업, 립스에 신청하고 싶었던 그 소상공인들하고 꾸준히 준비해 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립스2를 이번에 새롭게 신청하고 싶은데 만약에 B 플러스나 이들 11개 쪽에 만약에 투자 유치 제한을 했을 때, 이미 쉽게 말해서 이미 줄을 쭉 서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예, 아주 우선순위에서 랭킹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죠. 자, 그러나 알파랩은 어떻습니까? 이번에 립스 운영사로 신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알파랩 입장에서도 작년하고 최근 3년간 투자했던 그런 소상공인들이 있겠죠. 자, 근데 그런 소상공인들이 뭐 다른 쪽에 사업을 신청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하여간 선정되고 난 다음에는 또 TO도 생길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또 의욕적으로 어떤 기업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뛸 것 같고, 일단은 어떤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그 미리 신청하고 있던, 대기하고 있던 그런 상황은 아니겠지요. 약하겠지요. 앞에 11개의 운영사보다. 자, 그래서 예, 특히 이 분야가 아까 휴미락 산업, 쉬고 음료라든지 관광이라든지, 예, 이런 쪽에 관련된 아이템을 가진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우선 알파랩에 우선 먼저 신청하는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 먼저 접촉하는 게 좋죠. 왜냐면 예, LIPS2 같은 경우는 추천권이 평균 한 20개씩 운영사들한테 배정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예, 미리 신청하시면 예, 먼저 검토를 받을 수 있다는 좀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TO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하반기에 신청하면 TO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알파랩 같은 경우도 배정된 권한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상반기에 다 쓸 수도 있겠죠. 예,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예전 영상 때 자, 립스와 팁스를 동시에 수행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방침이 물론 LIPS2 사업 최종 공고문이 나와야 되겠지만 예상컨대는 지금 좀 그런 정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립스와 팁스를 동시에 신청하지 못하지만 준비는 동시에 해볼 수가 있죠. 예, 팁스가 떨어지더라도 립스에 선정될 수도 있고, 예, 립스에 떨어지더라도 팁스에 선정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립스, 팁스 동시에 수행하는 그런 accelerator 정보 참고하십시오. 크립톤, 예, 그리고 주식회사 MI 소셜 컴퍼니, 그리고 시리즈 벤처스가 있네요. 그리고 YN아처도 팁스, 립스 사업을 동시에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YN아처가 이번에 립스2에 신청했는지는 아직 오픈되지 않았죠. 자, 그 결과는 저희 창업사령관 유튜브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